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쉬운 점및 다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구독자님들의 많은 요청으로 5 0 0만원대 가성비 넘치는 대형 세단 차량 준비할 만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잔고장 누유업기로 유명하지만 거기에 가성비까지 넘치는 바로 르노 삼성사의 SM7 노바 2.5 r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쉽고 멋스러움까지 더해주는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500만원대에 탈수 있는 가성비가 너무나 좋은 대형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말이 하나 필요없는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할 선 수술 없이 500. 80만원, 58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SM7 노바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기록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삼성사의 SM7 노바 2.5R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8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4천 k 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거리 잘된만큼 미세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엔 다 판금과 조수석 뒤엔 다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멋스럽지만 관리 쉬운 다크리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 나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와 LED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은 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LED 안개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도록 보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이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이 같은 경우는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말만 생강 기스로 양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게지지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핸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업적과 동일하게 다이아트레드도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데들린 쪽만 생각할 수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펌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램프와 LED 비상등 옵션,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듀얼 머 풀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실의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영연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관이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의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사용기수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르노 삼성 SM7 노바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500만원대에 탈수 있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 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어느정도 잔주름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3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두석 시트도 조두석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것들 없으며 실주행거리 134,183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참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트림 모니터 버튼 블루 포스버튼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패드 시프트 왼쪽에는 이렇게 후측방 감지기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마트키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아래쪽에는 전동 리어 커튼 스포츠 모드 명령 버튼 전자식 브레이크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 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넓은 공간 유지하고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동 뒷커튼 옵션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콘솔박스 쪽에는 이렇게 송풍구 옵션과 뒤쪽 컨솔박스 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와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워큰 시트 버튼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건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M7 노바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7 노바 2.5 r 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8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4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부상, 차량알이 잘된 만큼 미세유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요무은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핸다 판금과 조수석 뒤휀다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구독자님께서도 많이 좋아해 주시는 만큼 오늘 저 효자카에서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준비한 번해 봤습니다 500만 원대에 탈수 있는 가성비 끝 SM7노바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매매할 수수 없이 580만원 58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진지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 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힘이 니꼭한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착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착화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